아주 눈이 부시게 화창한 오후입니다. 다시 이틀 전, 이틀 전에 지나갔던 이제 윈저를 다시 통과해서 저는 이제 캐나다로 들어왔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캐나다 윈저 border를 통과했습니다. 십이 일인가요? 삼 일, 일 일인가? 아, 날짜도 또 모르겠네. 하여튼 뭐 삼월, 삼월에 아주 화창한 구름 한 점 없는 온타리오입니다. 여기는 사백일 번이고요. 아, 저는 이제 조금 전에, 에, 막 미국의, 에, 디트로이트에서 이제 윈저로, 캐나다 쪽 윈저, 윈저 border를 통해서 지금 캐나다에 입국했습니다. 저는 이제 캐나다에서 가장 좋은 도로 사백일 번을 타고, 예, 토론토까지 약 사백 킬로미터를, 어, 주행할 겁니다. 여기 사백일 번 도로는, 어, 캐나다에서 가장 좋은 도로고 가장 붐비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캐나다 서쪽의 끝 윈저, 온타리오주 윈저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예, 토론토, 어, 토론토를 지나서 그 다음에 퀘벡까지 연결되는 팔백 킬로미터 되는, 예, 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여기 윈저에서부터 이제 미국 border, border 미국 국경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토론토까지는 사백 킬로미터, 또 토론토에서 또 퀘벡까지도 이제 사백 킬로미터 이렇게, 어, 팔백 킬로미터가 이렇게 그 총 길이가 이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음, 캐나다에서는 아주 가장 좋은 도로, 도로고, 이 동부에서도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뭐 플로리다 그쪽 도로나 어 여기 뭐 온타리오 사백일 번이나 뭐 어, 비까비까 합니다. 근데 사백일 번이 더 좋아요. 플로리다는 어 플로리다의 그 interstate 이제 구십오 번이나 칠십오 번 이쪽은 어 도로는 괜찮은데 어 휴게소에서 어 뭘 안 팔아요. <laughs> 그러니까 뭘 팔지를 않아 가지고 그, 그 뭡니까, 그 자판기밖에 없고, 어 그래 그러는데 여기 이제 사백일 번은 유일하게 어 맥도날드도 있고 이제 뭐 에이앤더블유도 있고 어, 버거킹도 있고 어 그다음에 이제 커피 팀홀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중간중간에 이제 그 음식을 그 캐나다 이제 햄버거나 이제 커피를 파는 어, 그런 레스토랑들이 안에 있어 가지고 어, 흡사하게 우리나라 어, 휴게소와는 뭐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그나마 그래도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laughs> 유일하게 그 rest area가 잘 돼 있는, 가장 잘 돼 있는 도로입니다. 미국과 캐나다를 전체 통해 그 해서 가장 잘 돼 있어요. Rest area가. Rest area에 그 편의시설이 잘 돼 있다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미국의 뭐 어떤 도로보다도 훨씬 그 잘 돼 있습니다. 미국도 이쪽에 이제 동부 지역에는 일부 이제 뉴욕 가는 쪽 이제 구십 번 도로나 이쪽 동부, 동부 일부 지역은 그런 이제 그 햄버거도 팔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예. 근데 나머지 도로들은 거의 다 그냥 자판기만 놔두고 어 그냥 화장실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워낙 뭐 그런데 뭐 이, 그 이용객들도 적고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럴 거예요 아마. 근데 여기 이제 사백일 번 도로는 이제 캐나다에서는 이제 가장 붐비는 도로, 도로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 토론토 온타리오주하고 퀘벡하고 해가지고 캐나다 인구의 삼분의 이가 이쪽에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을, 그걸, 그, 그 지역을 잇는 가장 중심적인 도로이기 때문에 어, 이천만 명이 이쪽에서 모여, 모여 살아요. 이천만 명 이상이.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밴쿠버하고 그 다음에 그 알버타하고 해서 한 뭐 팔백만에서 한 구백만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 이제 사스카추안이나 이제 그 매니토바 이쪽은 두, 두 주를 합해도 뭐 인구가 뭐 삼백만이 안 됩니다. 그쪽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쪽 이제 중부에서부터 어, 세계 합해도 뭐 천오백만이 안 돼요, 거기 인구가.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거의 삼, 캐나다 인구의 뭐 삼천칠백만 중에 삼분의 이가 이쪽에 몰려 있다고 봐도 돼요. 그래서 이제 퀘벡, 주로 이제 퀘벡, 퀘벡과 온타리오 두 개만 해도 어, 거의 캐나다 인구가 이제 거의 다 여기에 몰려 있기 때문에 물동량도 가장 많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백일 번이 연결되는 이제 그 border가 어, 디, 미국 쪽에서는 이제 디트로이트 border고 캐나다 쪽은 윈저 border인데, 아마 캐나다 미국 국경 border 중에 그 국경 중에서는 가장 붐비는 도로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지금 평상시 같으면은 지금 뭐 승용차도 많이 다니고 여기가 도로가 꽉 차는데, 지금 이제 이 도로가 바로 국경, 국경으로 이제 디트로이트를 통, 들어가는 이제 그런 그 연결되는 도로, 도로이기 때문에 지금 일반 승용차들이 어, 디트로이트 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국경이 다 막혀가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승용차들이 거의 교통량이 국내 교통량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으로 넘어가는 차들이 또 미국에서 넘어오는 차들이 없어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도로에는 사백일 번 도로에는 거의 지금 여기 국경을 넘어오자마자 이렇게 보면은 거의 다 화물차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날씨가 아주 맑은 구름 한 점 없는 이제 사백일 번 도로를 어 이제 그 낮에, 대낮에, 어 제가 여기를 많이 지나다녔지만은 <laughs> 이렇게 대낮에 별로 이렇게 지나다닐 일이 별로 없거든요. 아침 일찍 가든지 아니면 저녁 늦게 오든지 이제 이렇게 지나다녔는데, 예, 오늘은 아주 화창한 날, 화창한 봄날에 어, 지금 사백일 번을 타고 지금 토론토를 향해서 예, 가고 있습니다. 이제 캐나다의 도로의 특징은 이제 그냥 평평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캐나다는 이제 그 밴쿠버를 이제 알버타에서 이제 넘어가는 이제 그 밴쿠버 쪽으로 넘어가는 로키 산맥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로키 산맥을 지나오면은 이제 거기서부터는 다 모든 지역이 거의 다 평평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저쪽에 이제 그 퀘벡을 지나서 어 이제 노바스코샤까지 가는 길들도 어 그렇게 어 뭐 약간 그 낮은 산들이 있지만은 그렇게 높은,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주 어 거의 뭐 평, 평지 같은 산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굴곡만 있을 뿐이지, 예, 거기도 거의 평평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어 밴쿠버 쪽만 이제 산, 산이 이제 밴쿠버 쪽하고 어 저 캘거리 쪽만 이제 산, 산들이 그쪽에 다 있어요. 로키 산맥의 줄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밴쿠버에서 이제 저쪽으로 위로, 위로 올라갈 때 이제 유콘이나 이쪽으로 가면서 이제 또 그쪽으로도 약간 산들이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애틀 쪽 이제 밑으로도 또 이제 어차피 이제 그쪽도 이제 산악 지역이기 때문에 그 산들이 있고 그러는데, 거기만 넘어오면은 이제 캐나다는 다 평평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미국 쪽에, 예, 미국 쪽은 이제 이쪽 동, 동부 쪽에는 이제 애팔래치안 산맥 때문에 이제 산이 많고, 그, 그 일부 애팔래치안의 이제 그쪽 끝에 부분이 이제 그 캐나다 쪽에 그 뉴펀들랜드 쪽까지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 이제 거기는 뭐 사람들이 거의 그 많이 살질 않기, 않고 그 그러기 때문에 뭐 별로 그렇게 산이라는 영향을 잘 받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 이제 토, 온타리오주도 이제 이쪽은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캐나다에서 이쪽 온타리오주에서는 가장 광활한 이제 그 농지예요. 그래서 어 왜 그러냐면 여기가 그 북미 오 대호 중에서 이제 뭐 그 온타리오주가 미국하고 네 개를 같이 공유를 하고 있어요. 네 개를. 오 대호 중에서 미시간호만은 뺀 미국, 완전히 미국령이고, 나머지 네 개, 그 네 개 호는 전부 다 미국하고 온타리오주하고 미국하고 이렇게 반씩 이제 나눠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근데 여기 이 지역이 어떻게 되냐면 왼쪽으로는 휴론호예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어, 이리호. 그 다음에 좀 더 올라가다 이리호를 지나면은 그 다음에 온타리오 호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리호 휴론호 끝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예, 온타리, 그 토론토를 지나서 이제 온타리오 호가 거의 끝나는 지점까지 이 도로가 계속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 중, 그, 그 사이에 이렇게 지금 그 엄청난 농지들이 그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 거의 막 평평하니까 플랫하니까 여기가 이제 뭐 당연히 그 농, 농사를 짓는 그런 지역이 가장 적, 적합하죠. 그리고 가장 그 많은 그 작물들을 여기서 이제 키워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미국의 이제 텍사스처럼 이제 풍차도 많아요. 그래서 풍차들도 풍력 발전기죠. 풍력 발전기들도 여기 그 이 지역에 좀 그 온타리오 지역 이쪽, 이쪽이 지금 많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밤에 보면은 어, 저런 것들이 계속 그 불빛이 마치 그 뭡니까 그 반딧불처럼 막 깜빡깜빡 하고 있, 있습니다. 밤에는 이제 그 불빛만 돌아가는 이제 그 반딧불처럼 이제 불빛만 하나씩만 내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은 또 밤에 어두운 밤에 보면은 또 그것도 장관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여기 이제 캐나다의 이제 중심 도로는 에, 동과 서를 잇는 일 번, 일 번 하이웨이 도로가 이제 일 번이고요. 예, 밴쿠버에서부터 이제, 예, 뭐 이어지는 이제 이 토론토까지 이제 쭉 이어지, 이어지는 이제 이 도로가 이제 일 번 도로인데, 이제 그 길이 가장 그 길어요. 길기는 긴데 이제 좀 위험합니다. 이쪽에 온타리오까지 오려면은 거의 일 차선, 편도 일 차선 도로를 많이 와야 돼요. 그 거의 그 한 이천 킬로미터 정도를 거의 일 차선 길로 또 이제 운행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근데 이제 차량이 별로 없어요. 거기는 이제 차로 다닐 일이 없죠. 차로 가는 것보다 비행기로 가는 게 더 싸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일부 화물차를 제외하고는 이제 그 일반 승용차들은 그렇게 많이 안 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길이 좁아도 그런 대로 이제 다닐만 한데, 이제 겨울 같을 때는 굉장히 위험하죠. 눈도 많이 오고 거기가 이제 어 길이 좁다 보니까 눈이 오고 오면은 이제 갓길로 이렇게 미끄러지면은 아주 뭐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가장 좋은 도로를 interstate라 그러는데, 아, 캐나다는 그냥 하이웨이라 그래요. 그리고 약간 또 도, 도로를 이제 명칭하는 게 도로의 그 번호를 어, 따는 게 이제 또 그, 그 번호 숫자의 개념도 좀 틀려요. 미국하고. 미국의, 미국의 도로의 그 시스템은 그냥 홀수 번호면은 남북으로 되고 짝수면은 이제 동서로 이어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캐나다는 일 번 도로가 동서로 이어지기 때문에 <laughs> 그냥 그게 그냥 일 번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지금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는데도 어 지금 사백일 번이라 그리고 여기 사백일 번에서 또 옆에 있는 것도 사백이 번이고 그 다음에 또 사백삼 번도 있고 뭐 그냥 지멋대로 그냥 붙여져 있습니다. 개념 없이.
<laughs> 그 방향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냥 도로가 생긴 대로 붙이는 건지 그건 정확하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미국의 이제 도로 시스템 자체는 그게 정확, 거의 정확해요. 그래서 이제 남북으로 가는 도로들은 국도든 고속도로든 다 홀수 개념이고, 어, 동서로 가는 것은 이제 짝수 개념입니다. 그래서 뭐 한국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렇게 돼 있고요. 미국에서 이제 이 시스템으로 왔기 때문에 이제 오늘 싣고 가는 것은 이제 제가 그 에이티브이, 유티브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뭐 그게 나는 그 뭐 티비가 에이티브이 있고 유티브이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그, 그 뭡니까? 그 산악용 자전거, 아니 그, 그 산악용 그 차량 있잖아요. 그 뭐 이렇게 우리 시골에서 타고 다니는 것들, 그, 그, 그 막 산에서 얘네들이 그 모터스포츠로 즐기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겨, 겨울에 막 눈 와도 막 눈밭에 막 끌고 다니, 막 타고 다니는 것들이 있어요. 그걸 그 에이티브이, 유티브이라 그러다고 그러다 그러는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뭔가 그랬더니, 예, 그건 것 같아요. 그 부품을 싣고 가는데, 어, 이게 이제 구천 파운드 밖에 안 돼요. <laughs> 구천 파운드 밖에 안 되는데, 어제 이제 제가 메시지를 받았을 때는 사만 칠천 파운드라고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 씨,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사만 칠천 파운드를 실냐 이제 생각을 하고, 아, 가보면 알겠지 하고 갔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 이거, 이것들이 dispatch가 그걸 잘못 알고 <laughs> 사천칠백 킬로미터를, 아, 사천칠백 킬로미터인가? 사천칠백 킬로미터 되겠네. 사 점 칠 톤인, 뭐, 사 톤 정도 되니까 사 톤이면은 구천 파운드인가? 예. 그러니까 사천칠백 킬로그램이었나 봐요. 사천칠백 킬로그램. <laughs> 가보니까 엄청 <laughs> 몇 개 실더니 다 됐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 게이지를 보니까 이거 올라가지를 않았어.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이거 뭐가 잘못됐나 그래가지고 짐을 확인해 봤더니 <laughs> 진짜 어, 열두 팔레 팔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구천 파운드더라고. 총 그 신는, 신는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지, 이거 도대체 이거 그 뭐, 이게 무게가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뭐 구천 몇백 파운드라 그래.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거 싣고, 어, 갑니다. 이제 갈 때도 팔, 팔천 파운드 싣고 가가지고 거의 빈차나 다름없이 갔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뭐 거의 빈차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바람 부니까 지금 조심하게 가야 돼요. 조심히.
야, 완전히 지금 봄이, 이제 봄이 왔습니다. 캐나다에. 여기 보면은 이제 그 rest area의 그, 그 휴게소 이름이 온루트예요. 온루트. 그러니까 온나, 온타리오의 <laughs> 그 어떤 그 루트라고 얘기를 앞에를 on으로 쓰고 오엔으로 쓰고 온루트라고 이름을 지어놨어요. 유일하게 여기 온루트 rest area에는 이제 기름도 넣을게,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주유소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